음, 이 방법은 제가 개인적으로 혼자 운동하기 전에 하는 방법인데, 일반적으로 이렇게 underwrap을 감아주고 underwrap을 이렇게 감아줍니다. <clears throat> 이 underwrap을 감는 이유는 피부를 보호하기 위함이기 때문에 underwrap을 잘 감아주고 시작과 끝을 감고, 그 다음에 이제 전 영상을 보면 이 옆으로 이렇게 감게 되죠. 발목이 외측으로 꺾이는 걸 막기 위해서. 근데 저는 이제 많이 불안정성이 많이 해소가 됐기 때문에 이렇게 팔자 감기를 바로 시행을 합니다. 한쪽으로 시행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반대쪽으로도 똑같이 시행을 해주고, 이 테이핑이 이제 떨어지지 않게 한 번 더 여기다 터치를 해주고, 저는 딱 여기까지 이제 시행을 하는데, 이러면 여기 underwrap이 좀 아깝죠? 그러면 여기 옆에도 horseshoe를 이용해서 옆에다가 또 발목의 옆쪽에 이제 물 부분을 지지해주는 반복적으로 시행을 해줘서 빈 공간이 없게 만들어 놓고, 이 테이핑이 끝나는 부분은 항상 이렇게 마무리를 해줘서 테이핑이 떨어지지 않게 잘 감아주면 됩니다. 자르고.